이모님, 이거 만 원이.
일 인분 육천 원이에요.
말씀하세요.
포장해 주세요.
뭐 섞어드려?
섞어주세요.
골고루?
네. 음, 섞어달라고요.
사백오십 그램.
그래?
몰라.
이건 진짜라는 거 아니야? 짱?
네, 안녕하세요. 이 인분이 오백 그램.
섞어서 일 인분. 여기 돈 받았어, 이 인분.
저쪽 먼저 더 드려. 밥상만 사고.
여기 너 간 먹어? 어, 너무 좋아해.
반은
간이다. 오, 저건 뭐야?
넘어, 무게가.
네. 감사합니다.
말씀하세요. 재료가 달라. 그렇게 파는 순대가 아니야.
촬영하시네.
몰라, 나 지금 맛있, 뭐야, 아바이?
오늘은 왜 아저씨가 안 나오셨어?
아이고, 안 한대요.
안 하네. 만 원어치 사백오십. 할머니 수고하세요.
네.
봉투 하나 더 드릴까? 안 드려도 되죠? 예, 예. 예, 가세요.
이모 만 원이요. 이모 만 원이요. 이모님, 이모님, 이거 만 원이요.
예.
하나 떨어져. 아니요, 지금 가, 가져가게.
가져가게? 썰어, 썰어.
네, 포장. 네.
대구까지 갔는데 썰어 가려고?
네.
간하고.
오천 원어치 주세요?
예?
오천 원어치.
안, 일 인분 육천 원이에요.
아, 육천 원이에요?
예, 예, 예.
육천 원어치만 한번
예, 예.
돈은 이분 드려.
이거 만드는 거죠?
일 인분. 예, 예. 예, 예. 가세요. 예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어, 아니구나. 아. 여기 와서 드세요.
저 일 인분만 싸주세요.
예. 아니, 진짜 맛있어요.
선생님, 요지 세 개만 주시면 안 돼요?
예, 드릴게요.
감사해요.
예.